안녕하십니까, 자칼한국 스태프 신승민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오늘 2021년 여러분들도 지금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빅 베이트 낚시, 빅 베이트 낚시 중에서 자칼 다우즈 스위머라는 제품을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다우즈 스위머 여기 간단하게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사면 구조의 다우즈 스위머는 타쿠마 하타시가 그 빅 베이트 낚시 S자 슬랄롬 액션을 구현하기 위해서 자칼이 직접 요청을 하면서 같이 만들게 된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면 S자 액션이 워낙에 잘 나오고, 그리고 원하는 포인트에 정확하게 찝어줄 수 있는 다트 액션까지도 정확하게 구현할 수 있는 제품인데, 사실 이 제품은 big bass를 보기에는 정말 최적화된 제품이긴 했지만 소비자들한테는 약간 무겁다는 의견이 있었어요. 그래서 올해 출시한 제품이 바로 downsizing된 180 SF입니다. 네, 아무래도 사이즈가 줄다 보니까 중량도 좀 줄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로드에 가는 하드웨어적인 비중이나 데미지 부분에서 많이 감소화가 됐습니다. 그리고 빅 베이트 낚시하면 사실 여름에도 많이 하고 봄에도 많이 하면서 커버 지형에 많이 사용될 거예요. 네, 저도 역시 커버 지형에 사용을 하는데 빅 베이트 커버에 사용하기에는 사실 부담감이 있죠. 네, 왜냐면 워낙에 treble hook이 잘 걸리기 때문입니다. 아까운 빅 베이트를 그렇게 treble hook에 수초에 걸려서 잃어버리는 일을 줄여주기 위해서 자칼에서 올해 바운티 피시라는 새로운 floating 계열의 빅 베이트를 연상하게 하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웜인데도 이렇게 큰 사이즈를 floating으로 만들면서 커버 지형에 우리가 무리 없게 집어넣어서 다트 액션과 슬랄롬 액션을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출시한 제품입니다. 저도 올해 가장 기대되는 제품이고요. 저도 사실 아직 써보진 않았는데 2021년 빅 베이트를 낚시하면서 그리고 커버 지형에 아주 최적화된 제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자칼 루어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올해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